커피는 언제 마시는것이 좋을까? 적당히 커피를 마시면 심장병과 우울증, 당뇨병과 치매를 예방하는 등 우리 건강에 좋다는 연구 결과가 많다. 카페인의 이뇨작용 때문에 몸의 수분 균형이 깨진다는 우려도 제기됐지만 커피 역시 물만큼이나 수분 공급 효과가 충분하다는 것이 지배적인 견해이다. 과연 커피는 언제 마시는 게 좋을까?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렇다. 이른 아침 커피는 좋지 않다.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커피가 좋다. 점심 식사 직후 커피는 좋지 않다. 오후 한 시 반에서 다섯 시 사이가 좋다. 저녁에 마실 거면 식사 전에 마셔라. 미국 국립군의관 의과대학 연구팀은 이천십오 년 이른 아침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지 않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카페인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란 물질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방해하기 때문이다. 코르티솔은 콩팥에서 분비되는 스트레스 조절 호르몬으로 아침 여덟 시에서 아홉 시에 가장 많이 분비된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에 대응해 신체를 안정시키고 신체 각 기관에 더 많은 혈액을 보내도록 함으로써 몸이 최대 에너지를 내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 그런데 카페인에 의해 코르티솔 분비가 원활하지 않는 상황이 반복되면 우리 몸은 점점 코르티솔을 적게 분비하게 된다. 코르티솔 분비가 줄어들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에 적절히 대응하지 못하고 극도로 기운이 없어지거나 저혈압 증상이 나타난다. 특히 코르티솔은 그 자체로 각성 흥분 효과가 있어 이른 아침 카페인은 그리 필요치 않다. 그런데 계속 커피를 마시면 코르티솔은 점점 적게 분비되고 우리 몸은 코르티솔보다 카페인 각성 효과에 의존하게 된다. 그러다 카페인에 내성이 생기게 되면 아침잠을 쫓기 위해 커피를 마셔도 그 효과가 크지 않게 될 수도 있다. 그렇다고 오전 내내 커피를 포기하란 것은 아니다. 연구팀은 코르티솔이 가장 적게 분비되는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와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를 커피 마시기 가장 적절한 시간으로 꼽았다. 많은 사람들이 식후 입가심으로 혹은 더부룩한 속에 소화제 복용하듯 커피를 찾는다. 카페인이 위벽을 자극해 위산이 나오면서 위장 움직임이 빨라진다. 그러면 마치 소화가 잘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 하지만 식후엔 소화를 위해 위산이 충분히 분비되기 때문에 자칫 위산을 과도하게 분비시킬 수 있다.
특히 식후 커피가 습관화되면 과도한 위산 분비로 위벽이 얇아져 위염, 위궤양 등으로 위장장애 등 증상을 악화할 우려가 있다. 또 카페인이 교감신경, 자율신경 등의 변화를 줘 식도와 위장 사이에 있는 하부 식도 괄약근을 약화시켜 음식물과 위산이 역류하면서 역류성 식도염이 발생할 가능성도 높다. 때문에 적어도 식후 삼십 분 간격을 두고 커피를 마시는 게 좋다. 취침 전 커피는 마시지 않는 게 좋다. 두말할 것도 없이 수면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다. 미국 웨인 주립대 연구팀에 따르면 취침 여섯 시간 전 카페인을 섭취하면 수면 시간이 팔 분 줄어들고 세 시간 전 섭취하면 이십칠 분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하지만 저녁 식사 전에 마시는 커피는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 카페인이 교감신경계를 자극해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체지방이 쌓이는 것을 억제하기 때문이다. 물론 이 효과는 설탕, 우유 등을 전혀 넣지 않은 순수 원두 커피에만 해당된다. 운동하기 전에 마시는 커피 한 잔은 운동 능력을 향상시킨다. 조지아대 연구팀에 따르면 카페인은 중추신경계와 심장 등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운동 효과를 높여준다. 연구팀은 운동 한두 시간 전 커피와 함께 이백에서 삼백사십 그램의 물을 함께 마시면 운동 능력을 향상하는 데 좋다고 설명한다. 단, 저녁 운동 전에 마시면 수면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삼가하는 게 좋다고 덧붙였다.